소소한 효과를 누리고 싶으시면 여섯 개에 이만 천 원. 아, 미트가 들어있네요. 고기. 제가 쿠팡에서도 주문할 수 있네요.
음, 스파게티 소스 플러스 어디 뭐 햄버거집 있잖아.
나지 않는 샤워죠. <laughs>
난 철들 생각이 없다. 뭘 또 들고 와?
뭐야, 뭐 있어. 이땡용이라니까 난 그건 줄 알았어.
<laughs> 이땡용이면 난데? 아, 케이크.
늘곰케익.
아, 케이크다, 케이크. 그거야, 광고 들어왔어. 어?
광고비 삥땅 쳤어?
<laughs> 일단 먹으면서 얘기해, 먹으면서.
광고비.
호텔에서 같이 일했던 동생 녀석이 오랜만에 연락이 왔다. 유튜브를 잘 보고 있다며 자기 가게 음식 좀 홍보 가능하냐며 음식을 보내준다고 한다. 이 녀석도 이런 의뢰를 한 게 처음이지만 나 또한 이런 의뢰를 받은 것도 처음인지라 일단 물건을 보냈으니 평가를 해야겠다. 혹시 이 제품에 관심이 있다면 꼭 맛보시길 바라며 이 영상을 올려본다. 오늘 영상을 올려야 하는데 저녁을 거하게 먹였더니 이 마누라가 자고 있다.
그래도 이거는 괜찮았지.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아주 개진상 됐다. 오졌다, 오졌어. 자. 아, 나도 이게 정확하게, 정확하게 뭘 보내준다고 몰라.
늘곰케익. 아, 에그타르트. 오, 맛있게 생겼다.
음, 핸드메이드래. 음, 자연해동이면 지금, 지금 바로 먹어도 되겠네. 그럼, 그럼, 그럼 뭐야?
아, 뭐야, 애플 비트? 뭐, 이거 뭔데? 이거는 뭘까?
근데 광, 광고비가 없어.
광고비 얼마 받았어? 뭐 뻥치지 마!
동생이. 진짜 없어.
아하이, 그거 왜 찍어?
아니, 찍어달래, 지인으로서. 어, 지인으로서 좀 홍보 좀 해달라는 거야.
그건 여보 지인이지 내 지인은 아니지.
아, 이거 찍어줘야지. 이만큼 먹는데 우리가 아무것도 안 찍으면 미안하잖아. 얘가, 얘가 내 호텔 생활할 때 같이 일했던 동생이야.
어! 늘곰케이크 아산시 외암로 일오육육 다시 칠.
어. 응, 거기 맞아. 거기 뭐 얘 말로는 네이버 쳐가지고 어디 쿠팡도 있고 쿠팡에서도 배달도, 배달도 가능하대. 똑같아, 모양이?
여기 있어요. 늘곰케이크 미트파이.
응, 똑같아?
또 똑같아. 사구육구, 사구육구.
너 그럼 육구야? 아, 똑같은 거야? 얼마야? 가격을 물어보니까 말을 안 하고, 씨.
사구에 만 육천 원이니까 요거 하나에 사천 원씩.
이게? 오. 에그타르트는 얼마야, 이거?
응?
여섯 개에 이만 천 원.
그러면
나눠봐.
<laughs> 모르지.
나눠보라고.
육, 사, 육, 사, 이십사. 삼천오백 원 정도 하겠네.
<laughs> 근데 여보, 근데 육사 이십사에서 <laughs> 갑자기 그냥 때려 맞췄지, 계산 안 하고.
응. <laughs> 아예. 아, 그냥 뭐 대충 하면 그거 아닌가?
아, 근데 또 맞았다, 그게. <laughs> 짜증나네.
<laughs> 그래. <laughs> 좀
뭐 이거를 좀 맛있게 먹어야 돼. 근데 자고
먹는 것까지 보여줘야지. 우리 구독자들이 혹시 여기 또 전화해서 하나 또 시키지.
여보나 시켜줘. 내가 먹고 싶다 그러면.
돈이 어딨어 내가 씨. 얘는 그냥 공짜로 주니까 그냥.
어, 돌려와 그러면 전자레인지.
음.
전자레인지 돌리거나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얘도 더 맛있고 얘도 더 맛있다는 거지.
에어프라이기가 없는데 어떻게 에어프라이기?
그러니까 전자레인지에 돌려달라고.
전자레인지 얼, 얼마나 얼마나 하대?
일, 이 분.
어, 일 분 들었을 때, 어, 보들보들하다. 어, 냄새 들어.
어, 뜨거.
어,
오, 보들보들, 오, 보들보들 끓는 거.
어, 끓어, 끓어.
좀만 식혀 먹어야 되겠다, 이거. 이건 고기 아니야?
나 밑에 고기 아니야, 고기? 근데 어떤 거는 이렇게 통통하고 어떤 건 좀 이렇게 좀 얇네.
응.
핸드메이드라서 그런가?
그럴 수 있지.
이거 봐. 어, 수제니까 이거, 이거 봐.
수제니까, 수제. 야, 두께가 일정하다 그래야지, 멍충아.
어? 아, 그래? 아, 아니.
야, 씨, 뭐 어떤 사람은 얇은 거 먹고 어떤 사람은 두꺼운 거 먹는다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는, 우리는 혹시 우리 구독자분들이 살 것을 생각해서 우리는, 우리는 정확하게 리뷰를 합시다.
아우, 뜨거워서 못 먹겠다.
우리는 돈을 안 받았으니까 자기가 먹어보고 솔직히 리뷰를 한번 해줘야 돼. 어우, 인상 진짜 <laughs> 오지게 쓰네.
뜨거워서. 진짜 뜨거운 거 잘 못 먹어요. 먹어봐, 여보. 조심해, 여보. 뜨거워.
아직도 뜨거?
나는 여보 뜨거운 거 잘 못 먹잖아.
아, 이게 파이, 이게 반죽이 그거네. 이게 파이 반죽이네.
나 솔직히 제가 에그타르트 안, 별로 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어우, 야.
근데 맛있어.
아, 맛있네.
응. 그냥 일단 에그타르트 진짜 안 사 먹는 음식 중에 하나인데 이게 맛있다.
어, 부드러운데 엄청?
그러니까 지금 그러니까 에어프라이어에 돌리면 얘가 바삭할 거 아니야.
파이, 음, 페스츄리 반죽입니다.
맛있다.
와, 맛있네.
이게
삼천오백 원짜리.
솔직히 뭐 이거 하나에 사천 원이고 저거 하나에 삼천오백 원이라서 뭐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 요즘 물가가 보면 김밥 한 줄이 오천 원이고요.
이거를,
샌드위치 하나에 뭐 한 칠천 원 정도씩 하니까 뭐 수제인 걸 감안하면 만약에 수제인데 맛이 없었으면 비싸다고 했을 거야.
<laughs> 음.
근데 맛있어. 그리고 에그타르트가 그 어디야? 제과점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크기가 큽니다. 이게 보통 제과점에서 팔면 요거의 높이가 한 반 정도.
어, 그 정도.
크기가 한 요거보다 조금 작은데 얘는 일단
어, 얼마짜리인데 그거는?
삼천오백 원.
음.
근데 에그타르트 제과점에서 사도 좀 비쌀 거야. 나 제과점에서 안 사봐서 가격을 모르겠네. 오. 아, 보세요. 필링이라 그러는데 맞나?
음, 모르겠어요.
아, 그 안에 뭐 에그 그게 이만큼 많이 들어있어요. 음, 약간 이건 취향 차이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 음, 나는 근데 돌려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와. 아, 미트가 들어있네요. 고기, 고기. 이거 겉에 바삭바삭해진 거 봐. 음. 어!
<laughs> 좋아, 나도.
맛있다. 아, 한 번에 먹고, 한 번에 먹고 악 먹어야 되는데. 그리고
스파게티 소스 플러스 어디 뭐 햄버거집 있잖아.
햄버거는 아니지.
음, 그래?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이버에 아 뭐였지?
늘곰케익 치시면 그 쇼핑 쪽으로 넘어가면 늘곰케이크에서 주문을 할 수 있고요.
음,
쿠팡에서도 주문할 수 있네요.
음, 뭐 그렇게 주문해서 에, 드시면 어, 생각보다 맛있다고 맛있다는 점.
일단 늘곰케이크를 치면은 딱 가게가 나오는데 거기서는 메뉴 가격만 나오고 주문을 할 거면 쇼핑 쪽으로 넘어가야 돼요.
아무튼 저희는 물건만 받고 예, 리뷰를 한번.
근데
아이 그만 마무리를 해, 마무리를.
받은 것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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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받은 것만 삼천칠, 사, 삼, 삼만 칠천 원치네요. 요거, 요거.
아 그래?
어.
아, 아.
어, 그게 뭐 일단.
다음에 저희 혹시 그 광고주분들은 예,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씨.
저희는 물건만 주셔도
야, <laughs> 야 그러면 안 돼. 돈을 받아야지.
일단 초반이니까 물건만 주셔도 나중에 이제 조금 더 우리가 커지면 안 될 수도 있어, 그게. 그러니까 <laughs> 조금 작을 때 소소한 효과를 누리고 싶으시면 작을 때 물건만 보내주시면 요렇게 약간 조금 정신 지금 이렇게 요건 지인분이라 가지고 좀 자다 일어나가지고 해롱해롱 할 때 했는데 주시면 뭐 그냥 매번 얘기하네.
<laughs> 어, 어. 아 그만해. <laughs> 알았어. 어. 아, 팔 아파 죽겠다, 씨. 아우, 어우, 씨. 아, 올려 찍으니까 팔이 아파. <laughs> 아유, 팔 아파.
원래 다 그런 거야. 창작의 고통.
아무튼 뭐, 오늘도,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빠이빠이. 네, 감사합니다.
겨울은 귤의 계절이죠.
네.